이양희 씨에게 삼남매는 삶의 이유이자 행복 그 자체입니다.
첫째가 아들이고 둘째가 딸인데 아들, 딸 낳는데 왜 셋째도 낳냐 주변에서 <laughs> 이제.
음. 아, 네네. 음. 어, <laughs> 아, 그때는 뭐 아들, 딸, 둘만 낳아서 잘 기르자, 이렇게 그런 시대였는데.
네, 네. 지금 생각하면 우리 셋째 낳기를 얼마나 잘했는지, 어, 가장 잘한 일이라면 제가 셋째를 낳은 거.
음, 음, 아, 네.
네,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laughs> 그렇거든요.
음, <laughs> 네.
고만고만한 아이 세 명을 키우는 건 지금이나 예나 만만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네네. 가계부가 진짜 많네요.
남편이 벌어다 주는 박봉을 아껴 기저귀 값이며 분유값을 냈고 아이들이 제법 걸음마를 할 수 있을 즈음에는 소일거리도 마다 않고 학원비를 충당했습니다.
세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음, 좀 지출을 알뜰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아이들에 대해서 또 뭐 좀 지출할 때 지출할 수 있고 또 꼼꼼하게 어, 이렇게 적지 않으면 <laughs> 힘들었습니다.
네. 음. <laughs>
그 덕분에 삼남매는 그 누구도 부럽지 않은 소중한 추억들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막내였던 명수 씨도 어느덧 한 아이의 아빠가 됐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십사 개월 된 손자 우진이입니다.
아, 전에는 안 박았는데 키가 더 컸나 봐요, 그새.
네, 키가 좀 컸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이제
아빠가 열심히 맞춰놨는데.
아들과 똑 닮은 손주를 볼 때면 옛날 생각이 더 새록새록 하다는데요.
지금 갖고 놀고 있는 거.
네.
네, 우진이 아빠가 어렸을 때 갖고 놀았던 거예요.
<laughs> 아, 이십 년 더 된 장난감이네요. 아, 그거 안 버려 놔두셨어요?
네네. 네, 왜냐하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어떻게, 네.
그래서 제가 어, 안 버리고 꼭 갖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 씨는 아들 부자를 보며 격세지감이 드는 것이 있습니다.
이 씨가 삼남매를 키우면서 국가로부터 받은 혜택이라고는 초중학교 무상교육이 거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실제 교육면에서 되도록이면 일 인 일 기의 기술교육을 장려해서 훌륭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모든 뒷받침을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대 당시만 해도 아동복지라는 개념도 낯설었던 데다 아이를 낳고 키우는 건 오롯이 개인의 몫이라는 인식이 팽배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교실 신축에는 도시형과 농촌형으로 구분해서 그 지역의 환경에 알맞게 하는 한편 각급
그 당시에 뭐 국가에서 뭐 지원해 준다거나 그런 게 없었나요?
전혀 없었어요.
음,
전혀 없었고 거의 다 이제 뭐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명수가 셋째였는데 어, 그런 건강보험 혜택이 없었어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병원비가 <laughs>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이제 오늘 병원에 들어갔다가 그 뒷날 바로 나왔더라고요.
아,
병원비가 비싸가지고 건강보험 혜택이 안 되니까.
아.
하지만 이천십구 년 현재 손자 우진이를 보며 세상이 달라졌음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우진아, 저기 밖에.
가장 대표적인 게 매달 이십오 일 들어오는 십만 원의 돈입니다.
그 아동수당 어떻게 알고 신청하신 거예요?
우진이가 태어날 때쯤에 그게 이제 신청 기간이었어요. 그래서 뉴스에도 나오고 해서 신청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어떤 데 좀 많이 쓰이나요? 그 받은 게?
사실 그냥 생활비랑 같이 해서 섞어 쓰고 있어서 따로 어디로 나간다고 정해두진 않았어요.
음, 음,
우진이가 태어날 때쯤에 신청 기간이었어요.
지난해 구월부터 십만 원씩 입금이 되기 시작했으니 벌써 십삼 개월째 받고 있는 건데요. 여섯 살까지 매달 받는다 치면 약 팔백만 원가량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솔직히 그때는 뭐 경제적인 지원이 없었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어렸어가지고 잘 모르겠고 일단 지금은 이게 국가에서 이제 십만 원씩 주는 게 굉장히 좀 적은 돈일 수도 있는데 이게 보탬이 된다는 것 자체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손자 우진이가 받고 있는 아동수당은 아동 양육에 대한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고 아동의 건강한 성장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도입된 정책입니다. 풀이하자면 개인의 몫이었던 출산과 양육에 대한 부담을 이제는 국가가 함께 책임지겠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생겼었어.
그 아동수당은 이제 물론 일차적으로는 아이들 양육하는 데 들어가는 경제적 부담을 좀 덜어주는 것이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아이들의 어떤 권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천부적인 권리를 이제 사회가 인정을 하고 아이들을 기르는 것에 대한 사회가 같이 공동으로 책임을 진다는 그런 어, 중요한 징표가 되는 것이죠.
네. 음. 아, 네. 음.
내 아이를 키우는데 국가가 돈을 준다니 아직은 좀 낯설기도 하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고맙기도 하다는 이 씨. 삼남매를 키울 때도 이런 뒷받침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이렇게 아이를 낳아서 잘 기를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에 정부가 조금이라도 국가에서 뭐 지원을 해준다면 훨씬 좀 힘이 되고 국가에서 아이 낳기 좋은 세상을 만들면 좋겠다.
문재인 정부는 출범 이후에 아이를 낳고 키우는 데 따르는 책임을 전적으로 부모가 져야 한다는 데서 탈피해서 사회와 가정이 함께 나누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아동에 대한 국가 책임을 강화하겠다는 건데요. 아동수당은 이를 실현하기 위한 하나의 정책입니다. 내 아이를 키우는데 국가가 돈을 주겠다니 마다할 사람은 없을 건데요. 관건은 본래의 취지대로 잘 쓰여지고 있느냐인데 결론부터 말하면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아동수당을 지급받는 만 육 세 미만 아동은 이백이십팔만 명쯤 됩니다. 이들 가정에서는 경제적인 부담 경감과 아이의 행복, 미래의 꿈 등을 위해 수당을 사용하는 걸로 확인됐는데요. 십만 원의 아동수당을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구입이나 교육비 등에 사용하거나 아이와 함께 가는 여행이나 외식 등에 쓰기도 했고요. 아이 미래를 위한 저축으로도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미래의 주춧돌인 아동을 건강하게 키우고 가정의 양육 부담을 더는데 효과적으로 쓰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민겸이 이름으로 적금을 하나 들었어요. 그랬더니 너무 든든하더라고요. 차곡차곡 잘 모아서 우리 민겸이 예쁘고 건강하게 키우는데 잘 쓰겠습니다.
처음에 한국에서 왔을 때 정말 외롭고 힘들었어요. 이제 혼자가 아닐 것 같아요. 힘이 나요.
수당 나오는 날이면 이젠 애들이 더 먼저 말해요. 치킨 사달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집엔 치킨데이가 생겨났죠.
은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에 도입되어 현재는 소득 재산과 상관없이 만 칠 세 미만 전 아동에게 지급되는 것으로 제도가 확대 및 개선되었습니다.
정부가 아동수당의 지급 대상을 꾸준히 늘리고 있는 것도 양육의 사회적 지원 강화와 가정의 경제적인 부담 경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데 효과가 있다는 판단 때문.
그러면 아동수당을 받고 있는 엄마들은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아동수당을 뜻깊게 사용하고 있다는 이혜영 씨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자, 이제 E 플랫.
이쪽부터 이렇게 들어.
어, 그렇지. 어, 사야 E 플랫 한번 잡아볼까?
아동수당을 통해 일곱 살 서하는 본격적으로 우쿨렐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없던 돈이 들어오니까 이거를 좀 저축을 해서 나중에 이제 아이를 위해서 좀 써볼까 해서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통장에 이렇게 차곡차곡 모으고 있다가 이렇게 어, 우연찮게 이제 우쿨렐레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아이가 이제 이렇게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한 우쿨렐레를 해보자 해서
둘, 셋, 넷. 도깨비 빤스는 튼튼해요.
처음에는 집에 있던 낡은 우쿨렐레로 엄마를 따라 배우기 시작했던 서하. 하지만 점점 관심이 생겼습니다. 관심을 보이는 아이를 위해 엄마 혜영 씨는 큰 결심을 했는데요. 그동안 모아왔던 아동수당에 돈을 더해 좋은 우쿨렐레를 선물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엄마 혜영 씨는 딸과 연주하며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 것이 아동수당에 제일 감사하는 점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또 들어오고 있는 수당은 또 차곡차곡 좀 모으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지금 꼭 우쿨렐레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제 음악 쪽으로도 좀 감각이 있고 또 좀 관심도 많고 좋아해서 뭐 피아노라든지 또 뭐 이런 쪽으로 교육 음악적으로 좀 제가 지원할 수 있는 부분에 좀 음, 사용하려고 지금 그렇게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도입 당시 소득 인정액 하위 구십 퍼센트 가구 만 육 세 미만 아동에게 월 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시작한 아동수당은 아동수당법이 개정되며 올해 일월부터 가구의 소득, 재산과 관계없이 모든 아동에게 보편적으로 지급되고 있는데요. 지난달 이십오일부터는 대상 연령이 만 칠 세 미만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 기준으로 이천십이 년 시월 이후 출생한 모든 아동이 소득과 관계없이 아동수당을 지급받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아동수당이 필요할 시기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인데 여섯 살에서 일곱 살로 이제 일 년이 연장됐다면은 된다면은 이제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사안인 거로 생각합니다.
뭐 저출산 얘기 많이 하는데 저출산을 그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 구월은 아동수당이 도입된 지 일 년이 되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 맞춰 나이 제한 상향 카드를 꺼내든 건 아이를 키우는 더 많은 부모들에게 국가가 힘이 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아동수당 지급 확대를 통해서 아동 양육에 대한 국가 책임을 한층 강화하는 한편 아동 양육의 경제적 부담을 다소나마 덜 수 있으리라고 기대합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아동의 기본적 권리와 복지 증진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상향 조치에 따라 기존에 아동수당을 받던 이백이십팔만여 명에 추가로 사십만여 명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십만 명은 대상 연령 초과로 수급이 종료됐다가 다시 받을 수 있게 된 아동입니다.
예, 좋았죠. 주 주변에서 구월 삼십 일생은 딱 못 받게 돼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아쉬워하는 한 번도 못 받는 엄마들은 더 아쉬워하고 저희는 그래도 한 번이라도 받으니까 그게 어딘가.
음.
경제적으로 쪼끔이나마 어 쪼끔 여유롭게 키웠으면 하는 그런 정책이지 않을까요?
혹자는 십만 원이라는 아동수당이 아이를 낳고 키우는데 큰 돈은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허나 어린 자녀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금액에 상관없이 양육에 대한 국가의 인식 변화가 느껴진다는 데에 큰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동에 대한 국가 책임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이런 정부의 현금 지원 확대 못지않게 뒤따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마음 놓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보육시설을 늘리는 것입니다.
안녕. 주, 주인공이 문 안녕하세요. 어, 문 열어줬어. 고마워. 들어가요. 태양 들어가.
제작진을 반기는 이 꼬마는 다섯 살 태양이입니다.
어디 가는 거야? 몇 살이에요?
다섯 살입니다.
이름은 뭐예요?
여태양이.
여태. 동생.
태호예요.
어, 태어난
아침 아홉 시가 넘어서자 엄마 이윤화 씨도 본격적으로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어린이집은 지금 어, 거리가 어느 정도예요, 지금?
태양이의 어린이집 등원 시간이 가까워져서입니다.
오 가방 잘 매네, 태양이. 가방, 아, 이거, 이거 뭐야, 태양아?
네?
이거 뭐야?
저?
학교에서 잠잘 때 쓰는 거야. 그 잠자매.
음. 전자. 오, 잘생겼어. 태양아, 동생 좀 데리고 가자.
두 아이와 함께 따뜻한 가을 아침 햇살을 만끽하며 걷는 길.
손 잡고. 손 잡고. 손 잡고.
사실 태양이는 석 달 전 이 단지에 이사 오기 전까지만 해도
같이, 아니, 그 가방을 같이 멜 거야?
방구도에.
집에서 십 분 거리인 가정 어린이집에 통학버스를 타고 다녔습니다.
방구도 해. 그 전에 있는 어린이집은 뭐 이렇게 십 분 거리여도 가-, 어땠어요?
네.
이게 큰 도로를 건너거나 뭐 이래, 어떻게 갔을까요?
너 못 들어간다.
어, 골목길을 지나가기는 했는데 그 골목길에 언제 어디서 차가 나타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항상 위험하게 손 계속 잡고 다녔었어요.
어, 지금은 아파트 안에 있으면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어, 자동차 없는 아파트로 지정돼가지고 이렇게 지상에 아파트에 어, 차가 안 다녀서 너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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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래미안이죠?
그렇게 삼 분여를 걸어 도착한 곳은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어린이집입니다.
진짜 얼마 안 걸리네요. <laughs> 인터뷰 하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할까요?
그래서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좋아요. 네, 재밌게 놀고 와요.
태양이를 등원시키고 다시 집으로 향하는데요.
같이 갈 거야. 빠빠이 같이 갈 거야. 걸리거든요.
엄마는 현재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이 무척이나 마음에 듭니다.
어, 지금 전쟁. <laughs> 어떠세요? 이게 좀 가까우면 좀.
그 등원 시간이 이렇게 줄어드니까 제가 뭐 가사일을 좀 더 할 수 있는 것 같고, 또 제가 둘째도 있어서 둘째 케어하는데도 시간을 좀 더 아침에 좀 할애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태양이가 다니는 이 어린이집은 영유아를 둔 부모들이 가장 선호한다는 국공립 어린이집. 그것도 아파트 단지 내에 설치된 국공립 어린이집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은 국가가 개인이나 단체에 운영을 위탁한 공공보육시설을 뜻합니다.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은 또한 아파트 단지 안에 설치가 됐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용 학부모들이 꼽는 가장 큰 매력은 내 집 앞에서 저렴하면서도 질 좋은 보육시설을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가정어린이집에서는 다 원장 선생님 재량으로 원장 선생님 위주로 이렇게 돌아가지만, 여기서는 이제 그 만 일 세 반부터 만 오 세 반까지 규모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 학부모 운영위원회를 예, 열어서 주기적으로 이제 그렇게 조금 어, 원장 선생님이랑 그다음에 또 다른 어, 시에서 그런 복지분이 오셔가지고 같이 회의를 하나 봐요.
음. 음. 음.
그렇게 서로 회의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개인 학부모님한테 이제 그 유인물로 어떤 회의 결과 같은 것도 알려주시고 이렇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운영 시간만 봐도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저녁 일곱 시 반까지로 사립에 비해 긴데다 공휴일에도 아이를 마음 놓고 보낼 수 있는데요. 교사 처우가 좋아 우수 교사들이 몰리는 것도 만족도를 높이는 요인. 이 밖에 부모가 부담하는 특별활동비나 현장 학습비 같은 추가 비용도 사립에 비해 저렴한 데다 국가에서 정기적으로 시설에 대한 감사가 진행되는 점도 아파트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선호되는 요인입니다.
입주하기 전에 그 단지 내에서 어린이집 생긴다고 했을 때 정말 좋았죠. 왜냐면 저는 이제 아이들 키우고 있는 입장이고 다른 그 가까운 데 어린이집을 찾는다고 해도 아마 다 이미 포화 상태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하실 거기 때문에 조금 걱정은 했었는데 다행히 저희 아파트 안에서 이제 국공립 어린이집이 생긴다고 해서 정말 예, 좋, 좋다고 생각했었어요.
문제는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을 원하는 수요는 많지만 공급은 적다는 점입니다. 올해 팔월 기준 전국 아파트 단지에 설치된 어린이집은 사천칠백여 곳. 이 중 아파트 단지에 설치된 국공립 어린이집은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번엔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로 범위를 좁혀보겠습니다. 전체 대비 비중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한데요. 대규모 아파트 단지 내 어린이집 중 국공립은 다섯 곳 중 한 곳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왜 안 다니시는? 여기는 여기 좋죠. 국공립은 왜 안, 국공립은 왜 안 보내시고 어린이집을
네? 여기 보냈는데 떨어졌잖아요.
떨어져가지고
아, 예. 여기 단지에 저기 어린이 가정 어린이집 생기면은 보내려고.
어. 가정형 어린이집 국공립 보내기가 지금 어려운 거죠, 지금.
예.
아.
사정이 이렇다 보니 국공립 어린이집에 들어가기 위해 길게는 수년 이상을 대기하기도 합니다.
대...
삼순이에요?
<laughs>
여기 직장을 다녔는데 직장 애 때문에 퇴직을 했는데 삼순위로 밀려나요.
음, 삼 순위로, 순위라, 아, 아, 이 순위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게?
아니 상관없어요. 네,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사 순위, 사 순위까지 있죠. 어떤 직장은 사 순위까지 있잖아요.
그럼 일 순위가 그러면 직, 맞벌이에,
일 순위는 저기 맞벌이가 아니고 그 저기 혼자 키우시는 분들.
어?
아니 그 저기 직장인들은 그럴 거예요 아마.
혼자 키우시는 분,
그런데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수요에 비해 적은 건 관련 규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현행 주택법에 따르면 삼백 가구 이상 아파트 단지에는 어린이집을 반드시 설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기존 영유아 보육법입니다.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에 국공립 어린이집을 우선 설치하도록 했는데요. 다만 강제가 아닌 권고사항이다 보니 한계가 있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국회를 통과한 개정 영유아 보육법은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 설치를 권고사항에서 의무사항으로 강화한 게 핵심입니다. 쉽게 말해 대규모 신축 아파트의 경우 국공립 어린이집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입주할 수 있게 한 건데요. 이 같은 조치는 공공보육시설 확충으로 보육에 대한 국가 책임을 강화하겠다는 뜻으로 읽힙니다.
작년 십일월에 처음으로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 가구 수가 천만 호를 넘어섰습니다. 특히나 이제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 가구주의 연령대가 사십 대와 삼십 대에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영유아를 두고 있는 아파트 거주 세대의 보육 수요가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 따라서 이렇게 부모도, 부모의 선호도가 높은 시설이 대규모 아파트에 들어서게 된다면 양질의 보육시설에 대한 수요에 아무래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남은 궁금증은 앞으로 대규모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어떤 식으로 설치가 되느냐인데요. 오산시의 사례를 보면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총 십 개 동 구백이십 세대가 거주하는 이 아파트 단지에는 국공립 어린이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월 일일 날 개원을 해서요. 우리는 지금 총 다섯 반으로 음. 바람, 나래, 다오, 라미, 마루 해서 총 다섯, 어, 다섯 반으로 칠십칠 명이 있습니다.
올해 이월 아파트 단지 내에 문을 연 이곳 국공립 어린이집은 조금 독특한 방식으로 설립이 되었다는데요. 보통의 아파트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들이 어린이집 설립 인가 후 국공립 전환 신청을 하는데 반면 이 아파트는 설립 단계부터 지자체와 건설사의 업무 협약을 통해 지어졌습니다.
협약 내용은 어린이집의 골조공사, 인테리어 포함 기본 마감공사, 시설 내 씨씨티비 설치 공사를 지원하며 오산시는 무상임대 어린이집이 국공립으로 설치 운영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함은 물론 국공립 설치에 따른 어린이집 리모델링하고 기자재비를 일체 지원하기로 상호 협력함을 협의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집의 안정적이고 투명한 운영을 위해 지자체가 공개 모집을 통해 위탁 운영자를 선정하는데요.
오 년마다 계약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좀 운영에 있어서도 많이 투명성이 강화되는 건가요?
어린이집 원장을 뽑을 때 경쟁 위탁을 해서 제가 된 경우거든요.
음.
오 년이 지나고 나면 그게 대해서 이제 실적을 밝히면서 위탁을 할 때 또 재계약을 하든지 아니면은 다른 분이 오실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런 면에서도 어린이집은 좀 어린이들이 양질의 교육을, 보육을 받을 수 있겠네요.
네네.
이런 단계를 거쳐 지어진 국공립 어린이집들은 아파트 준공과 거의 동시에 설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보다 더 빠른 개원이 가능해 보육 공백이 최소화된다는데요.
어, 우선 국공립이기 때문에 그 한 분 어머니 같은 경우는 어, 세 살 어머니신데 어, 아파트를 선택을 할 때, 이사를 할 때, 아, 여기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들어선다. 그리고 세 살부터 일곱 살까지 쭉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다닐 수 있다는 거 하나 보고 이 아파트를 계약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 운영되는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은 올해에는 예순다섯 개 곳, 이후 매년 삼백여 곳 정도 됩니다.
이번 의무화 적용을 통해서 올해 하반기에 약 육십오 개소, 이후 매년 약 삼백 개소의 국공립 어린이집이 새롭게 설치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공공보육시설 확대를 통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사십 퍼센트의 공공보육 이용률을 차질 없이 잘 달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공공보육시설 확충에도 속도가 붙는 건 물론이고 보육 서비스의 질 제고에도 기여할 걸로 기대가 됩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세상에 한 걸음 가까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대한민국의 미래이자 가장 안전하게 돌봄을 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국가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다는 그 약속, 앞으로도 꼭 지켜주기를 바랍니다.
아아아는 가자라겠다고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엄마 이마에 주름이 나요. 알로하.